안녕하세요. 용궁신당입니다.
이번에도 또 이제 23년 이제 말띠인가요?
말띠죠?
네.
말띠가 잔재주가 좋아요.
잔재주요.
말도 엄청 잘하고요. 그리고 말로 하시는 직업을 가지고 있으시면, 그러면 한 영업 정도 되시겠죠? 그러면 말을 잘하시다 보니까 큰 수확을 이뤄낼 수도 있고, 근데 좀 극단적이야. 막 열심히 하는 사람의 반면과 이런 사람 반? 저는 개인적으로 솔직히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. 이게 좋게 풀어나가면 좋은데 안 좋게 풀어나가면 안 좋은 사람들이 너무 많겠죠. 그래서 저는 말띠분들은 입으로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되시고 입으로 돈을 벌 수도 있고, 그래서 이게 장점이자 단점. 일단 내년 운세를 보자면 말띠 같은 경우에는 33살 경오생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는 내가 하시고 하는 업에서 성과를 얻을 수 있는 일, 승진을 할 일, 그러니까 내가 이때까지 노력한 거에 성과를 거두라고 했기 때문에 33살 경오생분들은 내년에는 걱정 안 하고 가셔도 되실 것 같아요. 45살 무오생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도 그랬죠. 말로 이걸 한다고. 근데 말로 재주를 부리는 사람들은 아마 지금 많이 안정이 돼 있을 거고요. 무오생분들이 노력은 안 하고 말만 하는 사람들이 반반 나뉘어져 있다 그러시거든요. 그래서 정말 편하게 살고 있는 사람 반 아닌 사람 반이라는데, 내년 같은 경우에 편하게 사는 사람들은 더 편하게 살고 조금 밑에 계시는 분들은 아마 내년에도 힘이 드실 것 같아요. 왜? 너무 노력들 안 하시거든요. 실천하고 행동해야지 말만 백날하면 뭐예요. 그죠? 제가 화를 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조금 노력은 조금 필요하다라는 거. 그리고 57살 병오생분들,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안전적으로 지금 가고 있다 그러시거든요. 퇴사를 했다고 걱정할 일도 없다 그러시고 지금 하시던 거에 쭉 가시면 된다라고 하시거든요. 장사하시는 분들 조금 걱정하셔야 되신다 그래요. 이게 아무래도 코로나 여파도 있었지만 경기가 이렇게 계속 이게 끌고 가다 보니까 병오생분들 말띠가 좀 힘들었다 그러시거든요. 근데 내년에도 조금 피셔야 되는데 이게 조금 이어질 것 같아요. 그래서 마음 단단히 먹으시고 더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69 갑오생 여러분들 크게 큰 걱정은 없으셔도 돼요. 그냥 내년에는 그냥 무사하게 무탈하게 넘어가실 수 있으실 거라 하시거든요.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말띠 내년 그냥 평범하게 넘어가셔도 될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지금 그러면 총 운세를 보니까 반반이신 것 같네요. 좋은 사람들은 정말 좋고 아닌 사람들은 정말 아니신 것 같은데 말만 하지 않고 노력을 조금 따른다면 내년에 걱정 안 해도 돼요. 근데 그러지 않는 사람들은 그냥 계속 그냥 거기 계시면 돼요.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나은 삶 살고 싶다면 인간에서부터 노력을 조금 하시라. 그러면 내년에는 평범하게 넘어가실 수도 있으시다. 만약에 저희가 이렇게 해보세요, 저렇게 해보세요. 그것도 본인애들이 노력하셔야 바뀐 삶을 살 수 있잖아요. 그죠?
그렇죠.
묻기만 하려고 오실 것 같으시면 그 필요 없어. 점집에 오실 이유도 없어. 그럼 그냥 그대로 사시면 돼.
그렇죠.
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더 나은 삶을 사시라고 자꾸 노력하라고 얘기를 하는 거니까 조금 좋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